레이어가 이제 디자인 스튜디오인 거죠.
네, 브랜드 디자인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기업들 브랜드 만들어주고 브랜드의 이미지를 이제 그래픽화, 시각화하는 일을 많이 하고 있죠.
음, 음, 지금 어떤 곳이랑 일을 많이 하셨어요?
알만한 데는 이제 최근에 쌍방울이라는 브랜드 홈페이지도 만들고 서울비전이라고 국내에 되게 오래된 광고 영상 회사였어요.
어,
30년 된 회사였는데 그 회사가 이제 리뉴얼한다 그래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부터 리뉴얼하고 홈페이지도 리뉴얼하고 그리고 내부에 들어가는 사옥도 다시 지으셔가지고 내부에 들어간 사이니지도 다시 바꾸고.
어, 네. 음, 음, 음. 디자인 스튜디오는 얼마나 하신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개업 창업한 지는 8년 차예요.
2000,
2013년도에 사업자를 냈으니까.
사실 이게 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디자인 에이전시를 운영하게 된다면은 범위가 좀 더 커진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회사 수익을 내야지 이제 직업들 월급도 줘야 되고 그런 큰 프로젝트를 가져와야 되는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어떠셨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그런 걸 몰라가지고 이제 일이 없으면은 그냥 내가 좀 굶거나 내가 좀 안 쓰면 되는 거고, 일이 많으면은 열심히 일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만 생각하죠.
아, 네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둘이서 이제 으쌰으쌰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어떤 마지노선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는 열심히 했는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어렵고 아직도 저는 이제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그동안 하던 디자인의 퀄리티나 이 방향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그걸 하게 만드는 이 과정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지금은 대표님이 디자인 일을 조금 위임을 하셨나요? 조금 그렇게.
조금 위임했죠. 근데 이제 제가 아예 안 하지는 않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프로젝트 따라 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모든 프로젝트의 디렉팅은 다 하죠.
음, 음, 음. 그 대표님의 일은 이제 점점 사실 이렇게 사업체가 커갈수록 일이 점점 바뀌는 것 같아요. 나는 디자인하는 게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이거를 잡고 있으면 다 클라이언트들을 컨택을 못하게 되고 놓치게 되고 내가 이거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이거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우리 회사에 더 이익이 나니까.
예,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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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걸 해야겠다고 마음 먹고 딱 고개를 돌려보니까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내가 이걸 하지 못하면 이거는 정말 이제 끝이 나는 거죠.
네, 네, 네.
뒤에 몇 명의 직원들 진짜 월급을 꼬박꼬박 잘 줘야 되는데 그리고 찾아보면 대표가 제일 잘해야 되는 거는 결국은 일 따오는 거다.
음, 월급 제대로 줘요. 네, 네.
일 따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제가 퍼스널 브랜딩을 내가 해야겠구나.
음, 어,
결국은 우리를 만나면 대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서 오는 신뢰감이 사람에서 오는 경우가 너무 큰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앤드류님 거 보고 하는 거예요.
아, <laughs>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를 생각하면 대표가 생각나고, 예를 들면 뭐 우아한 형제 같은 경우도 김봉진 대표님 생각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향이라든지 뭐 대외에서 나타나는 그런 이미지, 그리고 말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그 회사를 대표하게 되고, 이 회사에다가 일을 맡겼을 때 어떤 아웃풋이 나올지를 미리 알고 클라이언트들이 거기 가잖아요.
그래서 그죠, 그죠. 예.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디자인뿐만 아니라 사실 어떤 비즈니스의 그런 대표들이 나와서 이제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특히 요즘은 유튜브 채널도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마켓컬리
예, 예.
예, 나오잖아요.
그 대표님도 그렇고 막 말하자면 너무 많은데 브랜드의 뭐 방향성이라든지 뭐 가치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이런 소셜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게 브랜딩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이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할 일이 되게 많은데 그 시간 안에 그 브런치나 네이버에 블로그 글을 쓰시는 거를 보고 바로 내가 이거에 시간을 투자한 대비 이게 안 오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근데 어떻게 블로그를 시작하시게 되셨나요?
책을 읽다가 이것들을 이제 기록하려면 기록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글을 쓴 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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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처음에는 약간 홍보 목적이라기보다는 자기 개발이었군요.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책을 읽으니까 아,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면 유튜브를 하고 싶어지고 <laughs> 책을 많이 보면 글을 쓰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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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예를 들면 이 책이 좋아라고 설명을 하고 싶은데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어느 구절에 어느 기억도 안 나고 좋았던 것 같긴 한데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기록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기록하다가 처음에 그냥 정신없이 기록했는데 이것도 너무 기니까 조금씩 추리고 추리고 하다 보니까 나만의 글이 또 나오잖아요. 뭔가 이렇게 하다 보니 내 생각도 막 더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과정들이 그냥 계속 이어졌던 거예요.
네, 네, 네.
블로그는 조금 편하게 그냥 글을 많이 쓰고 그 중에서 내가 좋다고 생각하거나 정리가 잘 된 거를 이제 약간 브런치에 옮겨요.
브런치로 쓰는.
같은 내용이긴 한데 브런치는 조금 더 이렇게 잘 정리된 것들만 모으는 것 같아요.
저도 브런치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브런치 하시는 거 그죠? 저번에 봤어요. 브런치 글에서 느껴지는 또 다른 이미지 있잖아요.
네.
뭔가 블로그는 약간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고 브런치는 이 사람이 왠지 좀 작가, 맞아.
아, 뭔가 진짜 작가 같고 약간 이런 느낌도 있으니까.
굳이 작가라고 붙여줘가지고 <laughs> 작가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실제로 그것도 모아서 책을 만들기도 하잖아요. 거기서.
그쵸.
예. 최근에 미팅 한번 갔었는데 미팅 갔더니 거기 이제 클라이언트 분이 오셨어요 하면서 아, 지금 뭐 브런치 그 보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고 그 전에 이제 연락 온 것도 브런치 거 보고 이런 사람이 이런 회사의 대표라던데 하면서 이렇게 물어물어 연락이 왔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아, 브런치 보고 있었다. 아, 그렇게 됐구나. 아, 약간 업계 사람들은 레퍼런스를 찾을 때 네이버보다는 구글에 검색하잖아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브런치가 뜰 확률이 높고, 만약에 내가 혼자서 뭔가 제품을 판다.
음.
나의, 그러니까 B2B면은 브런치고 B2C는 네이버 같아요.
그죠, 맞아요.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맞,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강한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블로그를 통해서 뭐 유입이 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퍼스널 브랜딩용으로 제가 사람들한테 그러거든요. 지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싶으면은 나 지적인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매일매일 내가 책 읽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은 책을 많이 읽으니까 지적인 사람이다 라고 느끼게끔 만드는 게 브랜딩이다.
음. 그죠, 그죠. 음. 오, 맞아요.
브만남이라는 이름으로 브랜드 만드는 남자.
네, 맞아요. 내가 최근에 지었어요.
예전부터 지으신 거 아니면 최근에 지으신 거예요? 아, 최근에.
네. 아, 이것도 사실은 유튜브를 하려고 지었어요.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쨌든
유튜브, 유튜브 보면은 저런 무슨 무슨 남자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중에 하나 해야겠다.
네네네네네 네. 유튜브 읽어주는 남자 이런 것처럼.
그런 것도 있고, 와.
뭐 막 있어요. 부동산 쪽도 있고 막 다 남자들 다 있어요.
아, 그러네요.
뭐 남자들 되게 많은데
<laughs> 아, 그 중에 나는 브랜드를 만든 남자로 선점하겠다.
이걸 잡아야겠다.
<laughs> 아, 괜찮네요.
내가 찍으려고 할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음. 아, 그쵸.
그러면서 아, 이거 일단 내가 말할 걸 정리해야겠다. 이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블로그 그렇게 제가 그 얘기 듣고 되게 공감했거든요.
아, 저랑 똑같이 하시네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말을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네, 네.
주제도 없고, 아, 주제는 생각했지만 막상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친구랑 얘기할 때는 막 얘기할 수 있는데 카메라 앞에서 내가 딱 얘기하려고 하니까 머리도 하얘지고 <laughs> 너무 아직도 편집할 때 맨날 그거 잘라.
<laughs> 맞아. 이거 되게 많이 하죠. 그러니까 그게 <laughs> 네, 저도 그랬어요.
그거 자르고 이런 거 자르고 <laughs> 이런 거 자르고.
저도 그랬어요. 아, 맞아, 맞아. 찾아봤는데 특히 그런 책들, 좋은 책들을 많이 추천해 주시고 저도 그거 보면서 아, 나 이 책 읽어봐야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디자인 업계에서 오랫동안 일했던 대표로서도 지금 8년이나 계셨고 그런 사람의 인사이트 관점을 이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도 구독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사실 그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이제 시작하셨으니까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되면은 잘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될까요?
네. 저는 블로그랑 유튜브랑 성격이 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아니면은 동영상 플랫폼이니까 틱톡이랑 유튜브 이렇게 묶으시는데 저는 오히려 블로그랑 유튜브가 묶고 인스타그램이랑 틱톡을 묶는 이유가 이게 사람들이 보는, 그러니까 컨텐츠를 소비하는 패턴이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블로그나 유튜브는 사람들이 요즘 들어 이제 검색을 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유튜브랑 네이버를 찾는 거고, 그래서 읽는 시간도 길고 보는 시간도 훨씬 길잖아요.
오, 맞아. 네네네.
그게 이제 사용 패턴이고, 인스타그램이랑 틱톡은 넘기면서 그냥 빠르빠르게 소비하는 거를 원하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묶거든요.
네네. 그쵸. 맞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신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저한테는 인스타그램을 물어보시긴 하시지만 이거는 저희가 브만남님 채널에서 좀 더 깊게 나눠볼까요?
네. 아, 네네. 제가 이따 물어볼 거예요, 이따가.
아, 네.
예.
그래서 여기가 <laughs> 대표님도 이 블로그에 투자를 하고 유튜브에 투자하고 있다.
<laughs> 지금 말하고 있어요, 블로그에서. <laughs> 음, 맞네, 맞네요, 맞네요.
네.
예.
무슨 자신감을 안 하시냐.
아, <laughs> 아, 그렇게까지.
약간 <laughs> 이런 내용이니까.
예, 예, 예.